안녕하세요. 막 잡은 갑오징어, 오징어 중에 갑, 질 좋은 아미노산, 무기질이 가득한, 타우린이 가득한, 혈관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위장에도 좋은 멋진 갑오징어로 젓갈을 담을 겁니다. 아주 싱싱합니다. 껍질에 타우린이 많아 껍질째 젓갈을 담을 겁니다. 구경하세요. 좋지 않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 낮춰주는 이 좋은 갑오징어 젓갈을 담아서 맛있게 먹을 겁니다. 이렇게 칼이 너무 잘 드네. 칼을 갈아야 되겠나? 이렇게 담아 놓으면은 오징어보다가 더 맛있겠지. 좋겠네. 이 큰 두 마리는 데쳐 먹을 겁니다. 식초 살짝 넣어가지고 데쳐. 2kg예요. 소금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조물조물조물조물 해갖고요. 한 2시간 정도 절여 놓습니다. 소금에 절여 갖고요. 이렇게 비닐팩에 딱 넣어가 냉장고 안에서 3시간 이상, 두세 시간 이상 잘 절여 갖고요. 한번 헹궈가 마늘 편처럼 그래갖고 맛있게 담을게요. 절이면서 숙성을 잘 시킬 겁니다. 무에는요, 소화효소제가 있어서 조금 넣습니다. 이런 거 해야 돼요. 무를 이렇게 채를 쳐갖고요. 소금에 살짝 절여가, 소금물 절였는 소금물 삼투 작용한 물을 버리지 않고 그냥 합니다. 우리 거니까 우리 입맛에 맞춰가 합니다. 네, 홍초, 청초를 조금 다져 넣습니다. 그다지 땡초는 아니지만은 맵싹하게 맛있습니다. 소금 한 큰술을요, 무에, 어이구야, 너무 많네. 이렇게 먼저 조물조물조물조물조물 이렇게 넣습니다.
마늘을요 좀 듬뿍 편을 쳐갖고 넣습니다. 마늘 잘잘. 제철 마늘을 이렇게 마늘 듬뿍 넣습니다. 까나리 액젓입니다. 한 개, 두 개 가득 부었습니다. 그리고 매실입니다. 매실 한 컵을 붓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오신채 액젓입니다. 한 컵하고 두 컵, 설탕 한 큰술, 설탕 한 큰술이 들어갔습니다. 조금 매운 고춧가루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 버물립니다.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고춧가루 한 세 큰술 더 넣어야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입니다. 갑오징어가 지금 제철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드세요.